아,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안 힘들어 보이지? 집에서 한번 해봐라. 진짜 너무 힘들다. 안녕, 댄서 리안입니다. 자, 오늘은 또 뭘 하려고 카메라를 켰냐면 바로바로 Happy Health Day! 디엠으로 댓글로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어, 댄서는 몸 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이런 얘기를 많이 받아서 제가 평소에 이제 또 무릎과 그 다음에 발목이 조금 안 좋아져서 원래는 뭐 피티도 받고 저기 병원도 다녔었어요. 근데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못하고 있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몸 관리를 하려고 집에서 오랜만에 홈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홈트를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일단 먼저 좀 요즘 근육이 당기는 부위에 이렇게 대고 마사지를 해줍니다. 저는 좀 그래도 근육이 좀 풀렸다고 간에 기별이 안 가서 양발을 이렇게 세워서 합니다. 아우, 아파. 이렇게 스무 번을 문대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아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우. 반대쪽도 똑같이 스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아파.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자, 그 다음에 아, 왼쪽도 해줘야 돼. 아, 허리야. 자, 아니 요즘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Wow. Yes. 아, 어. 너무 힘들다, 그치? 그리고 스트레칭을 조금만 할게요. 아우, 힘들어. 벌써 힘들면 어떡해? 어? 벌써 힘들면 어떡해? 자, 이제 저는 이제 무릎 운동으로 허벅지 운동을 해주거든요. 오랜만에 하니까 양발이. 이렇게 해서 한 발씩 들어줄 거예요. 제, 제 기본으로 하는 허벅지 운동인데 삼 초를 버티고 내려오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재활 운동인데 진짜 레알 너무 힘든 그거란 말이야. 열심히 하긴 하지만 너무 지루하고 너무 힘들고 그래. 이렇게 해서 다리를 flex를 한 다음에 오른쪽 허벅지에, 아, 왼쪽 허벅지에 힘을 줘서 하나, 둘, 셋 하고 천천히 내려줍니다. 이거를 열다섯 개 세 세트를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심심하면 티비 보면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실없이
여섯,
이제 일어나실까요?
일곱,
제 질문은 그게 아니에요.
여덟, 아홉,
단속된 게 처리안 된 도용수 가사에 확인된 것만 두어 번 정도입니다.
열. 하나,
파주의 주택, 가경의 공장, 딸의 병장까지.
둘,
딸은 출근하셨는데 도용은 그대로 두는 거죠.
셋, 넷,
마치 도야수의 피신처럼 말이죠.
다섯. 하나, 둘, 셋, 넷,
요즘 경찰은 선생님하고 조사 안 하시나 봐요?
다섯, 여섯,
딸은 피의자 입건을 다시 한 번
일곱,
그 외에도 개인 관심 없습니다.
여덟, 아홉,
십팔 년간 단 한 번도 우리 한숨 적 없어요.
열.
몇 번을 말해야 믿어주실래요?
하나,
우리 헤어질까?
둘, 셋,
수년간 혼자 경찰과 언론을 상대하다 보면 동생이 상당히 원망해 보여요.
넷, 다섯. 하나,
도예수 씨는 왠지
둘, 셋, 넷,
슬퍼 보이네요.
다섯, 여섯,
자리를 너무 오래 했네요. 그리고 제가 도움이 되죠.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아가? 저 관종 진짜. 자, 이렇게 세트가 다 끝났어요. 이거 다음에 이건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생각외로 진짜 힘들거든? 자, 상체를 바디와 일자가 되게 만들고요. 어? 아니다. 밴드를 여기 사이에 껴주시고, 이거는 골반 엉덩이 운동인데 이렇게 옆으로 누워줍니다. 무릎을 조금 더 당겨주시고 고양이를 한번 만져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누워서 티비 보는 자세 있죠? 그 자세에서 약간 좀 더 똑바른 자세로 이 자세에서 이쪽 근육을 사용하며 여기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면서 다리를 들어줍니다. 셋, 이거는 스무 개 정도 해볼게요. 넷, 다섯. 심심하면 티비 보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우, 와우. 자, 이것도 또 반복. 피부는 봐야 하니까. 일자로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누른 다음에 하나,
건밤중에 나와서 자기랑 좀 들었을까 봐.
둘, 셋,
자기 어제 이렇게 내가 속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혹시 착각하는 거 아닌가?
아홉, 열. 하나, 둘, 셋,
잡아야 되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세트 더.
뭐가? 아버지가 남사스러운 거라서 자식들한테 약을 또 좋은데 남편한테 상을 주겠지. 아버지 좋은 케이스예요.
우와.
자, 또 그 다음에는 뭘 할 거냐면 여기 뒤 허벅지 운동을 할 거예요. 이런 의자 있죠? 의자를 완전히 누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밴드를 해주시면 좋은데 밴드를 이번에는 두꺼운 거를 한번 껴볼게요. 이게 약간 팽팽할 정도로 벌려주시고 이렇게 벌려주시고 이대로 엉덩이를 올려줍니다. 이러면 여기가 당길 거예요. 이거 이십 회 해볼게요.
한
아!
혹시 이렇게까지
아! 아.
아. 자, 이렇게 해서 뒷허벅지 운동을 했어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말이죠. 무릎 굽히는 운동인데 이것도 뭐 재활 운동 중에 하나예요. 그다음에 이거는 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힘을 줘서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상태 할게요. 무게를 좀 실어주면 좋다 그래서 이 킬로그램밖에 안 되지만 한번 무게를 실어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힘들어. 아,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아, 야, 안 힘들어 보이지? 집에서 한번 해봐라. 진짜 너무 힘들다. 그다음에 원래 더, 더 있는데 오늘은 딱 보여주기 용으로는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못해 못했어. 후.